하늘의 도와 인간의 깨달음 마음이 하늘이 되는 순간 심 자소 파크골프 사랑. 하늘은 멀리 있지 않다. 그대의 마음이 곧 하늘이다. 하늘의 도를 찾는 자는 하늘 위를 보지만 깨달은 자는 자신의 내면에서 하늘을 본다. 심즉천 마음이 곧 하늘이라는 말은 인간의 본성 속에 하늘의 도가 깃들어 있음을 일깨운다. 하늘은 밖에 존재하는 신이 아니라 사람 마음속에서 선과 정의로 살아 숨쉰다. 진정한 깨달음은 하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하나 되는 것이다. 그 순간 사람의 말은 곧 하늘의 뜻이 되고 그의 행동은 자연의 이치와 조화를 이룬다. 하늘은 의심과 욕망으로 흐려진 마음에서는 빛나지 않는다. 그러나 사랑, 겸손, 감사로 맑아진 마음에서는 하늘의 빛이 그대로 비친다. 그 마음이 움직이는 곳마다 도의 향기가 흐른다. 파크골프의 길 또한 그 깨달음의 장이다. 공을 치는 찰나에 욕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면 그 한타가 곧 도의 움직임이 된다. 하늘의 바람과 내 마음의 결이 맞닿는 그 순간 인간의 한계는 사라지고 하늘의 자유가 깃든다. 심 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 이 네 글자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하늘과 마음이 하나 되는 수행의 선언이다. 마음을 닦고 자신을 알고 자세를 바르게 하여 세상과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곧 하늘의 도를 인간 안에서 완성하는 길이다. 하늘은 결코 멀리 있지 않다. 그대의 한 생각이 맑으면 하늘은 이미 그대 안에서 빛나고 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고 하늘의 도를 따르는 밝은 마음을 얻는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